호랑이띠 6월 20일 호랑이띠. 아유, 야, 호랑이띠도 자, 다 모여. 줄 서, 줄 서서 야, 돈복이나 받고 가자. 그럼 이어 오는 건 현찰이 최고지 뭐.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뭐니. <laughs> 그래, 받을 건 받고 가자. 내 건데 어차피 뭐. 그럼 호랑이들을 6월 21일 날. 아이고야. 그래. 그러나 그것도 조심스럽게 받아. 돈이라는 것도, 돈은 일본 애들이 오자를 붙이잖아. 공경하는 옷가네라고 그러잖아. 까네를. 그러니까 우리도 돈이 아니야. 돈 좀 귀하게 여기고 돈을 좀 받들어서. 예. 그렇게 받들듯이 돈을 귀하게 쓰란 말이야. 너 너무 그냥 흥청망청하지 말라는 얘기야. 그럼 그렇게 해야 되는 거, 호랑이들. 그러면 이렇게 너한테 행운의 기회가 오고, 재수 좋은, 재수만 있는, 그리고 재수만 있는 일이 일어나는 그런 시간이 오는 거야. 그런 호랑이들 얼마나 좋은 거야. 호랑이들 6월 21일 좋다. 얼쑤 좋다.